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뭐 영원히 아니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요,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보여? 보여?
뭐야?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어? 일, 이 절 후렴을 안 불렀다. <laughs> 후렴을 안 불렀어요. 일, 이 절을. 아유, 엄마 정신머리가 이렇다. 응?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뭐 하신다? 항상 도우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기도 잠깐 하고 말씀을 읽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지내게 하심 감사드리옵나이다. 또 아버지 가정예배 오래간만에 드릴 수 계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과 항상 아버지 가정예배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 소망, 사랑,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 하였사옵나이다. 하나님, 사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소망이 넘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 먹어요. 배가 터져요. 시편 백십구 편, 이거는 예레미야 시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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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시 시 시 시 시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칠십일 절. 한 절이야. 하은이가 읽어봐. 빨리 읽어. 그 왜 입에 넣니? 참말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을. 고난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도다. 어떻게 된 말씀일까요? 고난의 유익함. 고난의 유익함이래. 응? 농양진 목사님 거다. 북해도에서 자, 청어를 잡아 런던 시장에 내다 파는 어부들에게는 공통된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청어를 싣고 런던에 도착해보면 고기들이 이미 죽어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하면 청어를 싱싱하게 살아있는 채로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을지 늘 고...
시장에 어떻게 하면 청어를 싱싱하게 살아있는 채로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을지 늘 고민하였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부들 중에 한 사람은 언제나 싱싱한 청어를 내다 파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의 방법은 청어를 담은 어항에 메기 한 마리를 넣는 것이었습니다. 메기가 어항에서 어항에 들어오면 청어들은 메기를 피하려고 계속 헤엄쳐 다니, 다님으로 죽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아멘.
음, 청어들이 메기를 통해서 고난인 거야. 응? 메기가 청어를 잡아먹나 봐. 그래서 청어는 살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헤엄쳐 다녀요. 뱅글뱅글. 응? 이게 고난인가요? 그 고난을 통해서 그 런던, 북해, 북해도에서 런던까지 계속 이렇게 살아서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종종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를 죽음 믿음이 아닌 삶 믿음을 가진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기 위한 그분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식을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갱년기 또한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믿음을 빼앗으려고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늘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지도 못하고 늘 해이하고 있기도 하고 귀찮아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도록 하시기 위하여 고난을 통하여 흔들어 깨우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말씀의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고난의 유익함에 대하여 찬양할 수 있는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힘들어도 삶이 고달파져도 하나님이 어? 믿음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라고, 응? 나를 믿으면서 열심히 살아가라고, 힘들수록 응? 잘, 나를 잘 섬기, 섬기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고난을 주셔도 감사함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아멘.
아멘.
하은이 요즘에 세상 노래 많이 불러. 찬양도 합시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사랑의 주님, 저희로 고난을 통하여 저희의 신앙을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희의 믿음이 식어지고 신앙의 게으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 저희의 잠자는 신앙을 흔들어 깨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고난을 달게 받을 수 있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잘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